안녕하세요. 행복한 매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찬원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축구 중계 해설위원으로 전격 데뷔한다. 트롯맨들과 가을 운동회 2탄이 펼쳐질 JTBC 뭉쳐야 찬다 8일 방송에서는 김성주, 안정환과 어깨를 나란히 한류 해설위원 찬또이키 이찬원의 화려한 축구 해설 실력이 공개된다. 가을 운동회 2탄에서는 어쩌다 FC와 미스터트롯 FC가 섞여 주장 이형택과 임영웅을 필두로 새로운 팀이 구성된다. 이에 따라 어쩌다 FC 감독 안정환이 해설위원으로 컴백, 여기에 이찬원이 객원 해설위원으로 함께해 차진 해설의 묘미를 더할 예정인 것. 앞서 이찬원은 스포츠 아나운서를 꿈꿨던 사실을 밝히며 실제 야구 경기에서 수준급의 야구 해설을 선보여 뜨거운 반응을 받은 바 있다. 이런 그가 뭉쳐야 찬다에서 축구 중계 명콤비 김성주, 안정환과 중계 황금라인을 구축해 숨은 진가를 제대로 발휘한다고. 녹화 당일 중계석에 앉은 그는 허재의 골키퍼 기용이 가장 큰 타격이다. 패배의 원인은 수비진의 붕괴다. 라며 시작부터 범상치 않은 평으로 베테랑 김성주와 안정환의 고개를 끄덕이게 한다. 특히 전체적인 경기 흐름뿐만 아니라 선수 한 명 한 명의 평가까지 날카롭게 분석하고 거침없는 독설 해설을 쏟아내 모두를 긴장시켰다는 후문. 그런가 하면 심수봉의 미워요를 구성지게 뽑아낸 뒤 미워요. 너무 미워요. 빈 공간을 활용을 못해요. 라며 경기 상황과 딱 맞아떨어지는 노래로 촌철살인 매력까지 더한다. 트롯맨 다운 센스까지 뽐낼 찬또배기 만의 재간둥이 매력은 8일 오후 7시 40분 뭉쳐야 찬다에서 확인할 수 있다. 여기 우리는 다른 흥미로운 뉴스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트로트 음악에 대한 애정 외에도 이찬원은 야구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연기도 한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야구팬 이찬원. 어떻게 트롯맨이 됐을까? 숫자도 사인 보내듯 에 이어 이찬원의 야구 사랑에 대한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다. 최근 한 팬카페에는 대구에서 이찬원과 학생야구협회를 만들었던 한 지인이 한국학생연식야구협회 제1대 대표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당시 이찬원은 부대표로 활동했다며 당시 이야기를 전했다. 그는 어린 시절 야구를 좋아하지만 값비싼 야구 장비의 부담과 야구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운동장이 없다는 것에 공감하여 친구들과 협회를 만들었고 전국 대회를 개최했다고 주장했다. 이어 이찬원은 심판을 자처했으며 개폐막식과 레크레이션 MC에 이르기까지 열정적으로 참여했다고 밝혔다. 이 글에는 이찬원의 열정적인 활동 모습이 활동 사진처럼 그대로 적혀있다. 청소년들에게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어 주기 위해 리그와 대회를 기획했고 전국을 돌아다니며 야구장에서 노숙하기도 했다. 대회 당일 아침 갑작스런 폭설로 인해 좌절하던 순간 직접 앞장서서 추운 겨울에 함께 땀을 흘리며 눈을 치우던 그런 학생이 이찬원이다. 그는 마지막으로 좋아하던 트로트를 통해 많은 국민들에게 꿈과 희망, 그리고 웃음을 주는 사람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가수가 되기를 저를 포함한 함께했던 운영진들이 응원하겠다며 글을 마무리 지었다. 이 글을 본 팬들은 이찬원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존경스럽다, 이찬원 때문에 안 보던 야구 챙겨봐야겠네, 심판까지 하다니 진정한 야구팬이구나 등의 반응을 보였다. 좋아하는 야구에 올인했던 이찬원은 이번 미스터트롯을 계기로 트로트에 대한 열정을 불사르고 있다. 이를 눈여겨본 연예 관계자들이 무소속 이찬원의 열정에 베팅을 하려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이다.
패션 매거진 싱글즈는 가요계의 역사를 바꾼 서바이벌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진선미, 임영웅, 영탁, 이찬원의 3인 참석 화보를 공개했다. 트로트 신드롬의 중심에 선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이번 화보에서 각자의 매력을 십분 발휘하며 다양한 룩을 완벽 소화, 여심을 사로잡는 완성도 높은 화보를 촬영했다. 세대를 아우르는 미스터트롯 이찬원, 난 성공했노라. 아버지와 외할머니의 영향으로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를 듣고 자라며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키워왔다고 전한 이찬원은 10대, 20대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미스터 트롯으로 자리매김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전 세대가 트로트에 반응하는 큰 변화의 축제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 영광이라고 전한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을 하면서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이뤘지만 특히 사람을 얻었다. 지금 함께하고 있는 영웅이 형, 영탁이 형, 민호 형, 호중이 형, 희재, 동원이를 포함해서 예심을 함께 거친 101명의 친구들까지 나는 성공했다고 생각한다. 아직 부와 명예를 얻은 건 아니지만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좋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일하고 있으니까라며 미스터트롯 출연을 통해 얻은 성과에 대해 진중하게 전했다. 이찬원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 무엇보다 많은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공연을 많이 하고 싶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수로서 그리고 멀티테이너로서 성장하고 싶다. 무엇보다 뮤지컬 연기를 해보고 싶다. 하고 싶은 게 많다. 곡도 써보고 싶고 연기도 해보고 싶다라고 밝혔다. 이찬원 엄마, 아들의 꿈 반대했던 사연 평범하게 살라고. 뽕숭아 학당에 출연한 이찬원의 엄마가 과거 아들의 꿈을 반대했던 사연을 고백했다. 최근 TV조선 뽕숭아 학당에 등장한 이찬원의 어머니는 아들의 외로움에 대해 알게 되며 속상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이 방송에서 이찬원 엄마는 제 기억에 어려서 귀여우니까 데리고 다니면서 같이 즐겼다라며 과거 이야기를 꺼냈다. 이찬원의 엄마는 스타킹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갔을 때 제가 소외감을 느꼈다라고 말했다. 이어 이찬원 엄마는 저는 찬원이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는데 다른 부모님들은 정말 큰 승합차에서 아기가 내려오더라. 저는 아들 찬원이를 데리고 버스 타고 기차 타고 데려갔는데라며 이찬원에게 가수의 꿈을 포기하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언급했다. 이찬원 엄마는 늘 찬원이에게 가수나 연예인 생활하는 것에 대해 이건 하지 말아라, 평범하게 살아라라고 했다. 평범한 사람들이니까라고 덧붙이기도 했다. 홍승화 학당에 출연 중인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출신의 가수다. 이찬원의 고향은 대구라고 알려져 있다. 또한 이찬원은 다양한 방송을 통해 부모님의 직업이 대구에서 막창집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라고 밝혀왔다. 이찬원의 엄마 아빠의 모습 역시 방송 영상을 통해 공개되기도 했었다. 방송에 이찬원의 엄마가 처음으로 직접 출연했다. 이와 함께 이찬원 엄마 김미경 씨의 나이, 방송에 등장하지 않은 아버지의 나이 등이 관심을 끌기도 했으나 알려진 바는 없다. 또한 이찬원의 가족관계는 어머니와 아버지, 남동생 한 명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품위 있는 트로트, 임영웅, 하고 싶은 거 다 해. 발라드와 정통 트로트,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요소가 시너지를 일으켜 품위 있는 트로트를 완성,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임영웅은 그동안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신나는 트로트를 주로 해왔다. 그는 단기간에 인지도를 넓히기 위해서는 신나는 트로트가 효과적이었다. 미스터 트롯에서 선보인 무대는 내가 그동안 가슴속에만 묻어두었던 내 모습이다. 그런 의미에서 미스터 트롯이 내 꿈을 이루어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데뷔 후 큰 인기를 얻지 못하면서 어느새 발라드 감성이 묻어나는 정통 트로트를 부르고 싶다는 꿈을 접었던 것 같다. 며 미스터 트롯을 통해 이룬 꿈에 대해 전했다. 또한 팬들의 반응을 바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도전하면서 자신감도 얻었다고 포문을 열며 대중들이 과연 내 음악을 좋아해 주실까에 대한 고민을 수도 없이 해왔다. 그런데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내 진심을 알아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경연하는 동안 자신감이 많이 생겼다. 고 밝혔다. 한편 벌써 구독자 72만 명을 돌파하면서 유튜브 채널 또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임영웅은 골드 버튼을 획득하는 것이 새로운 목표라고 전하며 앞으로 대중들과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곡을 선보이겠다는 활동 포부를 전했다. 멀티플레이어를 꿈꾸는 영탁, 한 가지 꿈을 이루었으니 또 다른 꿈을 향해. 서바이벌 프로그램 출연으로 한 단계 성장했다고 전한 영탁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자존감이 커졌다. 경연을 통해 지금까지 내가 잘 걸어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무대를 통해 대중들에게 호평을 받을 때마다 스스로에게 칭찬을 많이 했다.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그간의 연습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원래 행복 지수가 높은 편인데 미스터 트롯을 통해 요즘은 더 자주 행복을 느낀다며 출연 소감을 드러냈다.
We're only young ones, but we live for it, we die for it, we live for forever. We're only young ones, but we live for.